처음에 나도 지방생활 엄두 안 나서 그냥 말자 했는데 사실 우리 좀 그랬잖아. 근데 새로운 기분으로 지방에서 다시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. 그래서 나 자기 옷 준비하는 동안 나도 사실 준비했어.
그런데 난 좋은데 집은 누가 지켜? 비워둔 집 많아졌는데. 그 집 내가 진짜 힘들게 지은 거 알잖아.
두현 씨, 집이 집이 소중한 게 아니라 가정이 소중한 거지. 사람이 살고 음식 냄새나고 음악이 흐르고 결국은 행복이 가득한 곳. 두현 씨 머릿속에는 집밖에 없어. 사람은 아무도 없고.
알았어. 아, 근데 너 친구도 못 만나고.
친구들? 친구들 만나면 요새 애들 얘기밖에 안 해. 근데 그 자식 이야기라는 게 맨날 뭔 줄 알아? 애들 옷 뭐, 뭐 입히는지 아니면 뭐 요새 유모차 뭐 끄는지. 아, 진짜. 아, 두현 씨 맨날 왜 그래? 어? 그 말이 진짜 안 고쳐진다.
깜빡했어.
내가 말했지. 식탁은 세제로 닦을 수 없다고. 근데 이상해. 왜 음식은 맨날 음식물 그 담았던 그릇은 세제로 맨날 닦으면서 왜 식탁은 세제를 못 닦는 거야? 그게 이상한 거야. 미안해. 아, 먹을 때 개도 안 건드린다는데 나 좀 이상했다, 그치? 아무튼 친구들 말이 유모차는 어디를 끄는지 뭐 어디 프랑스에서 유학을 할 건지 말 건지 일본에 갈 건지 말 건지 뭐 그런 거야. 근데 애들이 뭘 알아? 이게 중요한 거야. 그게 진짜 웃긴 거라고. 왜 그런 기분 있잖아. 돌잔치 갔는데 애들은 막 우는데 막 자기들끼리 부고 난리 나가지고 막 그런 기분 알지?